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삼백육십오 일 기도, 문화예술 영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을 예술로 표현하는 아티스트를 주소서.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와 모략의 하나님 아버지, 문화예술 영역의 아티스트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눈과 귀가 어두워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는 이 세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자들의 구원을 위해 문화예술 영역에 헌신된 그리스도인들을 보내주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을 완수하도록 이들을 사용하여 주소서. 뜻을 정하여 세상의 문화를 거절하고 오직 복음만을 표대로 삼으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선한 아티스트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창조성으로 기독교 문화를 예술로 만들어갈 탁월한 아티스트들을 보내주소서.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나아갈 때에 복음 광고의 전략들을 풀어주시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복음이 전파되는 광고들이 제작되게 하소서. 또한 기업가들이 복음 광고 제작에 대한 도전을 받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어나게 하소서. 사명감을 갖고 복음 광고 제작에 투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그리하여 전 세계 안에서 소비자들로부터 사랑받는 복음 광고가 만들어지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소서. 예술은 복음의 통로가 되며 탁월한 기독 아티스트들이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